보셨을 거 아닙니까? 선배로서 일단 무대 아래서 어떻게 보셨습니까?
일단 탭을 하는 친구들은 모두 다 알고 있어요.
네.
준서를 너무 여러분들이 보셨듯이 너무 실력 있고 표정 좋고, 네, 이 실력 자체도 프로 탭 댄서들하고 같이 공연해도 손색 없을 만큼, 네, 그래서 저희 잘 알고 있습니다.
아, 그 정도예요.
그러면 아마 시청자분들께서 이런 생각이 들 겁니다. 최고의 어떻게 보면 고수분과 그리고 그 분야의 신동이 만났는데 고수와 신동의 이 배틀 왜 안 보고 싶겠습니까?
네. 네. 아.
준서군, 탭 배틀 자신 있습니까?
네.
박수 주세요!
좋습니다. 좀 이렇게 벌려주시고요. 벌려주시고. 우와.
우와!
와! 아, 잘했어. 준서야, 잘했어. 와!
흐이!
가볍다, 가볍다.
오! 와우! 괜찮아요. 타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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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요?
예.
다리 뻗어봐요, 뻗어봐요.
예, 지금 앉아가지고, 예, 편안하게 시간 나면은, 예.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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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아. 앉아, 앉아.
아니, 그거보다 코치. 예, 이거 해야 돼, 해줘야 돼. 예.
너도 무리를 하셔, 애한테.
예.
10살 애한테 너무 무리를.
준서는 앞으로 꿈이 뭡니까? 어떤 사람이 되고 싶습니까?
저는 나중에 커서 저는 그림을 그리는 뮤지컬 배우가 되고 싶어요.
그림을 그리는 뮤지컬 배우. 좀 쉽게 설명해 주세요.
화가도 하면서 뮤지컬도 같이 하는 사람.
그래요.
확고합니다, 꿈이. 예.
자, 그 다음에 오늘 스타킹을 위해서 우리 준서가 그리고 우리 스태프 여러분들이 정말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에너지를 드리기 위해서 야심차게 준비한 공연이 있다고 들었습니다.
네.
박수 부탁합니다!
중국, 인도네시아, 몽골, 필리핀, 티벳, 미국, 그리고 한국. 다른 언어, 다른 모습을 가진 7개국의 목소리가 하나가 되어 환상의 하모니를 들려주신다고 합니다. 여러분의 큰 박수가 필요합니다.
필요합니다. 예.
중국, 인도네시아, 몽골, 필리핀, 티벳, 미국, 그리고 한국. 다른 언어, 다른 모습을 가진 7개국의 목소리가 하나가 되어 환상의 하모니를 들려주신다고 합니다. 여러분의 큰 박수가 필요합니다.
필요합니다. 예.
Arrive on this planet and thinking a step into the